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 오늘은 훈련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스쿼트까지만 훈련을 마무리하고 데드리프트는 나중에 좀 더 늦은 시간에 진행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역시 데드리프트가 조금 늦은 시간에 하는 게 훨씬 더 몸의 반응이 잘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세도 오늘은 약간 다른 큐를 가지고 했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조심히 훈련량 잘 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오늘은 이 4대 운동 전부 다 프리 웨이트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또 좋은 큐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 기본 원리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스쿼트도 이 바벨이 있고 지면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바벨과 지면이 가까워졌다 멀어지는 운동인데 그때 이 스프링이 그대로 눌리듯이 내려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대로 내 몸을 이렇게 스택을 쌓듯이 벽돌을 쌓듯이 그대로 똑바로 쌓아야 힘이 잘 받는데 한쪽으로 벽돌이 밀려나면은 당연히 힘이 깨지고 힘이 안 받을 겁니다. 스프링으로 비유를 해봐도 이 큰 스프링이 있는데 이 스프링을 그대로 눌러놔야 그대로 튕겨져 올라오는데 그대로 누르다가 한쪽으로 스프링을 더 누르면 한쪽이 삐집고 나가면서 스프링이 옆으로 튕겨져 나갈 겁니다. 우리 이 4대 운동들도 다 똑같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도 엉덩이나 무릎이나 한쪽에 힘을 많이 주면서 한쪽으로 밀게 되면 스프링이 위로 튕겨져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튕겨져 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엄청 많은 힘이 새어나가게 됩니다. 부상을 당하기도 하고 스쿼트뿐만이 아니라 오버헤드 프레스도 마찬가지, 그리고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벤치프레스도 그런 부분이 똑같이 있습니다. 이 프리 웨이트는 전부 다 그대로 눌려서 그대로 밀 수 있게 세팅을 해야 하고, 그래서 제가 벤치를 할 때도 그대로 바벨에 제가 결을 느껴라, 바벨이 중력 방향 그대로 아래로 떨어지는 그 힘의 길을 느끼라고 자꾸 말씀을 드렸던 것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 힘의 길을 잘 느끼게 되면은 저절로 스프링이 눌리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등을 세게 잡으면 너무 아래로 팔꿈치나 어깨가 내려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 바벨이 그대로 눌리는 힘의 길이 어긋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등을 세게 잡은 걸로 인해서 더 무거워지거나 몸의 합이 안 맞아지는 경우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그대로 눌리는 그 길을 따라가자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대로 눌리는 그 힘의 길을 따라가려고 할 때 이거를 힘으로 겉에 있는 근육에 힘을 주면서 그걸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이 최적화로 앉기 위해서 무릎은 얼만큼 나가다 멈추고 엉덩이는 어떻게 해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을 갖고 하니까 이 큐가 더 안 맞아지고 오히려 몸도 불편해졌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 무릎이나 엉덩이나 모든 합이 그대로 스프링이 위에서 아래로 눌리듯이 앉을 수 있냐면, 앉기 전에 스프링을 똑같이 눌러놓고 그대로 눌려서 앉는다라는 큐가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앉기 전에 스프링을 한쪽만 눌리고 있지 않은지, 스쿼트로 따지자면 앉기 전에 이 전체 무게 중심이 내 몸에 얹어지는 느낌이 허리 쪽으로나 또는 너무 배 쪽으로 가 있지 않은지 같이 무게를 받아서 그대로 눌리면서 내려간다라는 생각이 저는 가장 좋은 큐고, 그리고 이 부분을 잘 하시는 분들이 운동을 잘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별 생각 없이 스쿼트, 데드 이런 오버헤드 프레스 하시는 분들이 운동을 잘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이 그냥 본능적으로 하시는 얘기가 다 똑같습니다. 그냥 잡고 그냥 드는데 이런 느낌이거나, 그냥 눌리면서 내려가, 또는 그냥 배를 다리 사이에 넣어, 이런 간단한 큐를 주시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세팅만 맞춰놓고 그대로 눌린 거 그대로 내려가게 되면 모든 합은 저절로 맞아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부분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보디빌딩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헬스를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요즘에는 그래도 스트렝스 트레이닝이라던가 파워리프팅이라는 게 유행을 어느 정도 하기 때문에 그걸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적어도 제 나이 또래거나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은 보디빌딩을 보고 처음에 이 운동을 시작합니다. 보디빌딩으로 운동을 시작하기 때문에 이 스쿼트는 대퇴사두근 운동, 햄스트링 운동, 이런 운동들을 따로따로 근육 부위별로 생각하고 하던 게 버릇이 되고, 그리고 몸에서 보면은 특히 한 부위를 더 발달하고 계신 경우가 많이 계십니다. 특히 아마추어로 보디빌딩을 하다가 스트렝스 시작하시는 분들도 무릎도 자주 불편해지고 합이 잘 안 맞는 이유가 저는 너무 앞다리가 많이 발달을 해서, 앞다리가 많이 발달을 했다는 말은 앞다리의 근육이 더 많으면 앞다리의 신경도 더 발달을 했고, 그로 인해 똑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앞다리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벨 백 스쿼트를 할 때 이렇게 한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앞다리니까 무릎 주변이 불편해지기가 쉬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디빌딩 때문에 이런 합이 안 맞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코칭을 해봤을 때 이 자세를 가장 빠르게 깨닫는 분들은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보신 여성분들이 이 운동을 가장 빠르게 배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몸은 유연하고 특별한 버릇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우리 4대 운동 자체가 우리 신체의 기본 움직임을 갖고 하기 때문에 크게 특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더 뭔가 하지 않았으면 저는 유연성만 있다면 쉽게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특별하게 생각하기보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몸통 전체로 무게를 받으면서 움직이는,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인다라는 말이 그래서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